강아지 그거 키워보면 맨날 짖고 막 민원 들어오고 똥도 아무데나 싸제끼고. 근데 강아지는 풍성해도 어차피 짖잖아요. 그럴 거면 고양이가 훨씬 낫죠.
고양이는 도도한 맛도 있고 멀리서 지켜보는 게 있잖아. 안 와. 집에 딱 퇴근을 하고 들어갔을 때 강아지는 그냥 미쳐 날뛰니까 너무 좋아가지고 그 애교 한번 맛보면은 정신 못 차려요. 강아지가 고양이보다 낫지 않나.
이 얘기를 듣고서 아, 알겠습니다. 나중에 영상을 통해서 <laughs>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들어오세요. 관리해주면서 아까 뭐 할퀴기도 한다 그랬는데 뭐 그렇게 그 털이 빗을 때나 할 때 고충 같은 게 있나요? 관리하면서?
관리할 때 주의하는 거는 털일지를 빗질을 세게 하면은 얘가 하도 발버둥 치거든요. 그리고 발톱도 깎아볼라 했는데 발톱 아래 혈관 같은 게 있다 그래서 무서워서 못 깎겠고요. 먹이 같은 것도 웬만하면 지가 먹으려 하는 건 거의 주는데 알아보고 주는 정도라서 괜찮을 것 같고 크게 필요로 하는 건 없는 것 같아요.
관리를 어떻게 해주면서 고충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일단은 발톱 자르는 것도 막 그거부터 시작을 하면은 너무 애가 발 잡는 것 자체를 싫어하니까 발톱 자르는 것도 싫어서 발을 계속 이러고 빼고 어떻게 어떻게 자르면은 이제 한 이틀은 삐져 있고 발 패드 털도 깎아주기는 하는데 그거는 그나마 좀 낫더라고요. 애가 발버둥 치는 게 좀 적고, 그다음에 목욕은 또 목욕을 한번 하면 그냥 상하의 다 적시고 나오고 그런 거 아니면은 뭐 배변한 거 치우는 거는 뭐 그냥 이제 일상이 됐고, 밥도 견종에 맞춰서 애가 무슨 알러지가 있는지 그건 아직 파악은 안 되는데, 그래서 그래도 치와와가 가장 많이 먹는다 싶은 거를 골라서 먹이고는 있어요. 기호성도 따지고.
이거는 뭐 단모종 애들 털, 장모종 같은 애들은 겉에 부분 가위로 자른 다음에 밀 때 쓰는 거 그런 것 같고요. 얘는 모르겠네. 열리는 건가? 오. 그라인더 같은데? 발톱 가는 것 같은데?
맞아요.
네.
이거 발톱 자르는 애들 난리 치는데 이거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진동은 간식 주면서 교육을 시키면 되니까 잘 갈리네, 이게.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요, 이거? 나 마음에 들어.
발톱 깎을 때 하도 발버둥 쳐가지고 잡고 이렇게 누르면은 나오니까 자를 때 이렇게 발버둥 치면은 이게 확 꺾이거든요. 근데 이거는 밖에서부터 이렇게 갈아주는 거라서 가위보다 안전할 것 같고요. 이거는 그 이제 고양이 보면 여기 가끔씩 여기 털 뭉탱이가 이렇게 묻어있거든요. 이렇게 쫙 이렇게 묻어있는데 그것만 약간 이렇게 해줄 때 약간 밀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.
이거는 발바닥 패드, 아니, 요가 발바닥에 이제 패드를 닦는 거예요.
이게 발바닥이에요. 아,
어.
그래서 이제 이게 장판에 많이 미끄러져 가지고 관절에 무리가 많이 간다 그래서 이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? 네.
얘가 이걸 피하진 않을까?
<laughs>
모든 고양이들, 강아지들은 진동이 있는 제품을 무서워해요. 켜놓고 이게 위험하지 않다고 알려줘야 돼요. 한참 켜놓고 놀아주세요.
이거는 진짜 발톱 깎을 때 싫어한다 그랬잖아요.
네.
무섭고. 근데 요거는 이제 가는 거니까 끝에만 살짝 이렇게 해줘도 괜찮으니까 한번 사용해보세요.